촛불시론 함께 듣기. 촛불시론 방송은 음성 재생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윤석열 탄핵 없이 진상규명 없다. 윤석열 탄핵 국민청원이 열흘도 채 지나지 않아 백만 명을 돌파하더니 현재 백사십만 명을 돌파했다. 실로 위력적인 기세다. 국민들은 폭풍청원으로 탄핵 민심을 대폭발시키며 이십이 대 국회가 탄핵 절차에 돌입할 것을 명령하고 있다. 이런 민심에 화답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윤석열 탄핵 소추안 발의 요청 청원에 관한 청문회 실시 계획서를 채택하고 오는 십구 일과 이십육 일 두 차례에 걸쳐 탄핵 청문회를 실시하기로 했다. 그런데 일부 정치권과 시민사회 단체들 속에서 윤석열의 불법을 구체적으로 확인해야 한다. 이십이 대 국회 초반인 만큼 현재 추진 중인 특검이나 국정조사를 통해 구체적인 사유를 축적해야 한다는 식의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흘러나오고 있다. 이런 주장은 결과적으로 어떠한 명백한 위법 사항이 있지 않는 한 탄핵이 가능하지 않다는 대통령실의 주장과 궤를 같이 한다. 윤석열의 위법 행위는 이미 명백히 드러났으며 이에 대한 국민의 심판은 끝났다. 채해병 사건 수사의 경로에 외압을 행사한 것도, 임성근 사단장 구제에 직접 나선 것도 브이아이피 윤석열이며 권력을 이용해 사익을 추구한 윤석열 김건희 일가의 부정비리와 국정농단 증거는 넘쳐난다. 윤석열은 남북관계를 전쟁 접경으로 몰아가 평화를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대통령의 헌법적 의무를 저버렸다. 또한 일본의 강제동원 범죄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을 부정하고 후쿠시마 핵폐수 해양 투기를 방조하며 일본의 독도 강탈, 기업 강탈을 수수방관하는 굴욕적인 대일 외교로 나라를 팔아먹는 사 대 매국 행각을 벌여왔다. 이외에도 윤석열의 탄핵 사유는 차고 넘친다. 윤석열이 조직적으로 수사를 방해하는 것 자체도 탄핵 사유다. 윤석열의 폭정과 국정농단에 분노한 국민은 이미 지난 총선에서 윤석열을 준엄히 심판했다. 그러나 윤석열은 총선 참패에도 국정기조를 바꾸지 않았고 지지율 하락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다. 지지율이 영 퍼센트, 일 퍼센트가 돼도 바로잡아야 할 것은 바로잡겠다는 오만함, 끝없는 부정, 비리와 국정농단으로 윤석열은 국민의 신임을 완전히 잃었다. 폭발적인 탄핵 청원은 윤석열을 반드시 끌어내리겠다는 국민들의 단호한 의지이다. 국민들은 이미 윤석열 탄핵을 결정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탄핵 사유의 시시비비를 가리는 조사, 수사는 의미가 없다. 조사를 통해 가늠할 수 있는 것은 형법상 형량이지 탄핵의 가부가 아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탄핵 요건을 찾는 것이 아니라 민심을 받들어 즉각적인 탄핵에 돌입하는 것이다.
탄핵 없이 진상규명은 없다. 채해병 수사외압 사건의 모든 정황이 윤석열과 김건희를 가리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 이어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거부권을 행사했다. 자신과 김건희를 지키기 위해 또다시 권력을 남용한 것이다. 조속한 시일 안에 채해병 특검을 국회에서 재의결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지만 윤석열의 거부권 남발이 계속되는 한 국회 통과 거부권 행사가 반복되는 출구 없는 싸움이 될 뿐이다. 그뿐만 아니라 윤석열은 검찰, 경찰, 판사, 언론, 국힘당 등을 방패 삼아 특검 요구를 정치 공작으로 규정하고 수사 자체를 방해하고 있다. 윤석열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한 특검과 국정조사가 결정되기도 어려울 뿐더러 제대로 진행될 리 만무하다. 윤석열 탄핵은 진상규명의 전제 조건이다. 국민청원에서 확인된 폭발적인 탄핵 민심은 경고나 압박이 아닌 주권자 국민의 윤석열 탄핵 소추권 발동이다. 윤석열 탄핵은 이제 기정사실이다. 정치권은 국민의 명령을 주저없이 집행해야 한다.